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장미는 사람들이 꺾어가서 꽃병에 꽂아두고 혼자서 바라보다가 시들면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그러나 별로 아름답지 않은 들꽃은 많이 모여서 장관을 이루게 되면 사람들은 그 들꽃을 보고 감탄을 할 뿐 꺾어가지는 않아요. 다 함께 바라보면서 그곳 장소가 관광 명소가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만 잘났다고 뽐내거나 뭐 좀 가진 거 있다고 없는 사람들 업신여기거나 좀 배웠다고 잘난 척하거나 권력 있고 힘 있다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장미꽃처럼 꺾여지고 이용가치가 없어지면 배신당하고 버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남들보다 좀 부족해 보이는 사람, 남들보다 좀 못난 것 같은 사람, 남들보다 좀 더 손해보면서 사는 사람, 남들보다 좀 바보인 듯하고 남들보다 좀 약한 듯한 사람들은 오히려 타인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타인이 찾아주고 좋은 친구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걸 보게 돼요. 그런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들이죠. 여러분, 의외로 돈 많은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주님의 경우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신 분이 이 땅에 내려오신 것도 대단한 건데 우리 주님은 누구보다 겸손하셨어요. 사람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잖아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창조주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런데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섬김을 받는 것도 부족하실 텐데 오히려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물어보셔요. 믿어야 된다는 거죠, 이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는 대사명을 주셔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씀들만 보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 지옥 가기 다 틀렸어요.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옥 가기 다 틀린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을 지은 다윗도 비슷한 삶을 사는 거 보게 돼요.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이거 헷갈리는 사람 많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러면 내가 내 주인이 되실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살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 때문에 부족함이 안 나타났다는 거죠. 내 개로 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거는 뭐냐면 나의 존재 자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내 상태 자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은 욕심에서 나온 고백이 아니잖아요. 사람들은 나는 부족함이 없어 라고 말할 때 자기가 뭘 많이 가지고 있을 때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다윗은 욕심의 고백이 아니에요. 다윗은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주시고 힘겨울 때 힘이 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한 거예요. 다윗이 뭐 잘 먹고 잘 살면서 이거 고백한 거 아니에요. 다윗이 처절하고 깨지고 터지면서 이거 고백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이거를 내가 원하는 만큼의 삶을 하나님이 해주셨기 때문에 나는 그것에 만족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이 고백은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 양은 콧장등이 깨진 양입니다. 이스라엘에서 목자가 양을 이끌고 나갈 때 가끔 가다가 어린 양들 중에 이 대오를 이탈하는 양이 있어요. 그러면 목동이 막대기 가지고 툭툭 칩니다. 무리 안으로 들어오라고. 그런데도 대오를 이탈하는 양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맷돌을 돌려서 이 몸통 옆을 그냥 돌로 딱 맞추면 양이 놀래가지고 울면서 자기 대오로 들어오는 거예요. 양무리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양은 아예 물맷돌을 던져도 더 멀리 가는 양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목자 입장에서는 짜증나잖아요. 그럼 목자가 쫓아가요. 쫓아가가지고 막대기로 콧장등이를 그냥 때려버리면 콧장등이가 깨져가지고 피가 입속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양이 놀래가지고 풀 뜯어먹는 양이 피맛을 보니 얼마나 놀래요. 그래서 양이 놀래가지고 양무리 안으로 막 뛰어들어오는 거예요. 그 상태의 양을 콧장등이가 깨진 양 상태에서 고백하는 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에요. 만약에 양이 그렇게 대오에서 이탈을 했는데 목자가 그냥 던져버리면, 야, 너 그냥 알아서 가라 그러면 그는 그날 밤 안으로 맹수한테 잡혀먹혀버리는 거예요. 목자가 막대기로 때리다가 더 멀리 가면 물맷돌 던져서 놀래서 돌아오게 하고, 그래도 안 들어오면 쫓아가서 그냥 콧장댕이를 막대기로 때려갖고 피맛을 보게 한 다음에 다시 양무리 안으로 끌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고백이란 말이에요. 이걸 감성주의적으로 내 기분 좋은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얼마나 행복해요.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는 순간 콧장등이가 깨진 양의 고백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물맷돌로 또 막대기로 콧장등을 맞아서 아파 죽겠는데 그때 나와지는 고백이죠. 비록 하나님께서 나를 때렸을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라는 거예요. 나를 돌이키시고 끝까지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고백자의 자세에서 나오는 믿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시편 이십삼 편이 자기 감성주의로 이해가 되면 그 하나님의 말씀, 이 황금과도 같은 말씀을 받고도 엉뚱한 삶을 살 수밖에 없죠. 여기서 목자를 고백하는 양은 콧장등이 깨진 양이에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삶이 바로 그런 삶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의 존재 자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평가는 외부 사람이 나를 보고 평가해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자신을 보고 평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왜 문제가 생깁니까? 자기에 대한 평가를 다른 사람의 눈으로 평가를 받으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사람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일류대학 가려고 그러는 욕심, 돈 많이 벌려는 욕심, 이런 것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명예와 권력으로 다른 사람으로부터 평가를 받으려는 욕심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콧장등이 깨진 이 양은 외부에서 평가받지 않아요. 자기 자체 존재로서 만족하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존재 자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 예수 믿는데 돈 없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나를 평가하시는 것은 내 콧장댕이를 깬 주님이 나를 평가하시는 거예요. 비록 콧장댕이가 깨졌지만 그 주님 뒤 졸졸졸 따라와서 본래의 양무리 안으로 들어와 있다면, 콧장등이가 깨져서 지금 아파 죽겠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고 그 다음에 내 삶은 이상 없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부족함이 아니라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존재 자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 고백을 할 때 부활과 생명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이 주는 그 영적인 눈이 열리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볼 때 좀 바보 같고 부족하고 좀 못난 것 같고 손해보는 것 같은데 고난의 신학, 고난의 복음으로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세상 기준에서 보면 바보 같아 저 사람은. 그런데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면 하나님의 양물이 그 목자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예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이천 년 전에 사도들에게도 이 부활절을 기점으로 사도행전의 역사가 시작됐어요. 사도행전의 기준 부활절이에요. 그리고 사도들의 사역도 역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의 고백에서 사역이 시작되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부활과 생명을 공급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삶으로 나는 구원의 과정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러면 백 점인 거죠. 우리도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행복한 삶을 사는 반듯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